자, 친구들 오늘 국기 찾기 놀이 할 거예요.
선생님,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이렇게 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치는 거예요?
네.
우리 위키, 위키야 세계여행. 아니다. 국기 따라 세계여행.
요.
국기 따라 세계 탐험 노래가 뭐였지, 얘들아? 어, 그치.
랄랄랄랄랄랄랄랄 그런 거예요.
랄랄랄라 노래였지. 우리 그거 노래 완성해보자. 유건이랑 희주랑.
울랄랄라?
어, 유건이랑 희주랑 같이 완성해보자. 노래 가사가 뭐였더라?
울랄랄라.
어디 보자. 선생님이 가사 여기 써주면 맞는 국기 찾아오세요. 하나는 맞다. 국기 찾아보자. 세 가지 색.
프랑스
어. 얘들아 선생님이 국기 할 테니까 찾아. 유건이 괜찮니? 프랑스 찾았네. 프랑스 세 가지 색 프랑스. 그다음 뭐지? 제목이?
선생님,
응, 유건아 괜찮니?
음, 선생님, 저 아파가지고 집에 갈게요, 선생님.
어, 유건이 좀 쉴까? 집에 가야 돼? 엄마 불러줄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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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응.
예.
여보세요?
아빠 불러주세요.
아, 아빠 불러줄까?
아, 엄마.
괜찮아? 여기 원장실에 누워있자.
아,
여기 누워있어, 여기 매트.
저, 저 아파서 집에 갈게요.
응. 여기 아빠 오실 때까지 여기 누워있자.
선생님, 저, 저 아파서, 저기 너무나도 아파서 잠깐 집에 갈게요.
응. 아이고, 너무 아팠나 진짜 신호등 같네.
신호등 같아요 이거. 채나간 신호등 같아요.
오빠한테도 보여줘, 국기. 오빠 아프니까. 응, 오빠한테 내가 발견한 예쁜 국기야 알려줘, 희주야.
내가 발견 발견한 예쁜 국기야.
가로로 쭉 독일.
고길 고길?
유건이가 아빠, 어,
저 집에 갈게요,
고길감에
유건이가 아빠 올 때까지
선생님.
고길감에 고길감에 고길감에
기다려줘.
아, 저 집에 갈게요.
캐나다예요.
어, 아빠 오시면 가, 유건아.
캐나다는 독일이에요.
잘 가세요,
잘 가. 아빠 오시면 가.
음,
네, 팔.
희주는 진짜 캐나다 맞네. 단풍잎은 캐나다.
아직 아파. 응가하고 있어요.
응가하고 싶다고?
아빠 응가하고 있는 중이라서요.
어, 아빠가 응가를 하고.
응가 끝나고 응가 물 내리면 손
어디 갔지 고길?
어, 응,
씻고 하고 가- 이렇게 하고 유- 그리고 다
어,
고길 고길
손 다 먹고 싶고 너
응, 응.
고길
얘들아, 사자다. 오, 아빠 손 씻고 그러면 오실 거예요?
네, 그
스리랑카, 스리랑카. 오늘은 여기 나오는 국기 찾아보는 거예요, 얘들아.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 유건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찾아봐도 돼.
고기 어디 갔지? 선생님 저 고기 탑을 찾는 중이에요.
어, 독일 한번 찾아봐. 세 가지 색 프랑스는 희주가 찾아줬어요.
그, 코, 코큐.
도쿄, 아, 토고, 토고, 그. 초승달은 터키.
고기 어디 갔지?
초승달은 터키.
음, 고기, 고기,
별이 많아, 별이 많아, 미국.
고기 못 찾았어요.
아직 못 찾았어요.
고기, 네.
별이 많아, 천천히 찾아봐. 별 하나는 베트남. 별이 많아, 프랑스. 별 하나는 베트남. 별이 다섯, 중국. 별이 다섯,
원장실에 있어요, 선생님.
어, 중국. 어, 유건아 오늘 방학이라서 원장 선생님 안 오셨어. 그러니까 여기 매트에서 좀 쉬고 있자. 대한민국 태극기.
아직 저 못 찾았는데요, 고기.
어, 가서 찾아보고서는 하나, 어?
선생님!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잖아요.
맞아, 유건아 잘 알고 있네.
멕시코는 우리나라 아니에요.
자, 유건이가, 유건이가 태극기 한번 찾아줄까, 그럼? 찾을 수 있겠어? 나 아빠도 잘 못하겠어?
저 못 찾아요. 네. 저 아파서 지금 저기 부딪혀서
음, 저 고기를 못 찾겠어요.
응, 괜찮아?
저 집에 갈게요.
많이 아팠지? 여기 누워서 쉬어, 매트에. 괜찮아? 한번 보자. 선생님 봐줄게. 일로.
선생님 사랑해요.
어.
저 집에 갈게요.
한번 보자. 여기 그랬어?
잠깐 기다려, 오빠.
여기?
네.
많이 아팠어?
만지지 마세요.
많이 아파? 어, 여기, 여기 희주가 캐나다 찾았네.
여기서 누워. 여기서 누워, 오빠. 자, 여기서 누워, 오빠.
아, 희주가 이거 갖다 준 거야? 아이고, 착해라.
고마워.
고마워. 자, 아빠 오실 때까지 여기 누워있어.
네. 네.
아빠가 똥 싸러 가셨다고, 이거나? 어, 여기 머리 안 부딪히게 조심.
네. 점심 먹고 가져갈게요.
어.
하나 구했어요.
잘 가요.
어, 캐나다 찾았네, 그치? 단풍잎은 캐나다. 가로로 쭉 독일. 가로로 쭉 독일 찾아볼까?
고기 못 찾았어요.
아, 독일 그거 아니야?
선생님, 고기!
매트. 이거 독일 같은데?
저 고기 간 적 있어요.
이거야? 이거, 이거.
저 고기 간 적 있어요.
독일.
고기 찾았다.
선생님.
제가 붙일게요.
어, 희주야 조심해. 오빠처럼 다치지 말고, 그치?
아빠 50개가 겠는데, 곧.
응. 독일?
선생님, 곧 아빠 50개 겠는게요?
아빠 오실 때 됐어.
이, 유, 유건이도 이거 해볼까? 아빠 오실 때까지만?
캐나다 가면 뭐지?
그다음에 독수리는 이집트.
이집트요? 목사님이 이집트?
잠깐만. 아빠 가면 내 아버님 조심히 가세요.
스리는
그래주세요.
알겠어.
목사님은
유건이도 독수리는 이집트 의학 사자 스리랑카 좀 찾아줄래? 유찬이 혼자 찾기 너무 힘들 것 같아.
이집트 저 찾을 수 있어요.
어.
어, 이집트 찾았네. 올 금방 찾았네. 독수리는 이집트, 의학 사자다 스리랑카.
으아.
사자가 있는 국기를 찾아주세요.
스리랑 이집트 찾아가 스리랑카.
어, 여기 스리랑카 써있다. 유건이가 찾았네?
스리랑카
유건이가 붙여, 이거는 유건이가 찾.
으아, 사자가.
의학 사자다 스리랑카. 여기다 붙여줄래? 괜찮아? 할 수 있겠어? 아니면 좀 쉬어야겠어?
아, 제가 찾았죠.
어, 할 수 있겠어? 자, 해가
어허.
해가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 해가 있는 그림 찾아보세요.
아래
어허, 사자가.
아르헨티나.
해가 뜨면 그래.
의학 사자다 스리랑카. 여기 붙여주세요. 여기 스리랑카 옆에 붙여주세요.
뜨는 저는 국기 그림 그림 그 많이 찾았는데 그 음, 같이 오빠는 음, 누가니 오빠는 음, 못 찾았나 봐요.
응. 아, 오빠는 좀 쉬어야 돼서 아파서 그래요.
선생님, 저 유치원 거
응?
해가
변신로봇 가져갈게요.
이거 유건 이름 써있는데 이거 거 아니니?
유치원 거라고 했잖아요.
어, 유건이 그래. 유치원 거 가져가면 안 돼, 유치원 거는.
해 어디?
저 가져갈게요. 제 거예요, 그거.
아니, 네 거는 가져가도 돼.
그거 제 거예요.
형아 이름 써 있어요.
응.
봐봐요.
아,
여기 오빠 이름 써 있잖아요.
어, 그 송유건 이름 써있는데?
아, 예. 아, 저 변신로봇 그 가져갈게요, 선생님.
음, 그리고 뭐예요?
그래, 잘 가, 그래야죠.
해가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
그래, 잘 가, 그래야죠.
응, 아빠 오면 잘 가.
아 별이 많아요. 별이 많아.
네.
미국이에요.
어, 별이 많아, 미국.
저,
미국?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도 못 찾.
저, 이 변신로봇 가져갈게요, 선생님.
어, 미국 찾았네, 희주. 왜 찾았어? 아, 그 다른 친구들 못 갖고 놀잖아. 별이 많아, 미국 별이 한.
가져갈게요.
오빠 이름 써 있어요.
어, 오빠, 오빠 거야, 희주야?
네. 이름 써 있는데요?
별이 하나, 베트남.
저 지만,
베트남?
별이, 얘도 별이 하나인데? 얘는 미얀마인데? 얘도 별이 하나인데? 얘는 세네갈인데? 별이 하나인 국기가 많다. 튀니지고, 걔는. 찾아보자.
얘도 별 한 개예요.
어, 별이 한 개인데.
얘는 별 두 개예요.
어, 걘 별이 두 개네, 진짜.
어허.
얘는 신호근 같이 좀 생겼어요.
진짜네.
별 하나 베트남.
음,
어, 별 하나 베트, 그건 토고. 별 하나 베트남, 별 하나인 국기가 많다, 그치? 그러면 해가 떠요 아르헨티나는 어디 있을까?
음,
어, 미국 또 있다, 그치? 별이 많아 미
브라질도 같이 찾아보세요.
찾아보자.
브라질도 찾아봐요.
브라질은 없어요, 노래 가사에.
영국,
영국 거 없어.
어, 그거 아빠부터요?
아빠 오셨, 어, 대한민국 찾았다.
중, 중국 찾아야지.
대한민국. 유건이가 붙여줄까?
아님 나 중국 찾아야지.
네.
조심해서 올라가, 안 다치게.
저 초록색으로 할게요.
아님 중국 어디 갔지?
대한민국 여기 있다. 대한민국 태극기.
중국,
랄랄라. 이제 몇 개 남았지? 아르헨티나랑 터키랑 어 베트남이랑 중국.
커피!
오 터키 찾았어요. 잘했어요 희주.
커피.
음, 자 여기 초승달은 터키 여기다 붙여주세요.
동그라미 쳤어요.
조심히 내려 이거나 조심해.
네.
많이 아팠어?
네, 선생님, 저 이만 가볼게요.
그래도 많이 좋아졌나 보다. 응, 아빠 오시면 가.
사랑해요.
고마워.
전 이만 가볼게요.
커키, 커키, 커키 제가 여기 붙였어요.
희주가 마련해준 의자에 누워.
네, 네,
선생님, 제가 커키 여기 붙였어요.
의자 마련해준 이불에 누워.
가볼게요, 제가.
여기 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 좀 돌봐주세요.
아, 아빠, 어.
그리고 뭐예요?
이제 별이 다섯 중국이랑 별이 하나 베트남이랑 어 해가 뜨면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에 못 찾았어.
중국, 중국, 중국.
에이, 못 찾았더니.
음 이제 천천히 찾아보자.
어.
희주야 근데 오빠가 아파서 선생님 좀 돌봐줄게.
아니. 아, 알았습니다. 저 혼자 찾을 수 있어요.
찾을 수 있겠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좀 어려웠고 괜찮아요.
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희주가 다 완성하면 우리 다 같이 노래 부르자. 국기카드 노래. 머리 조심해 이거나 거기 또
선생님,
오, 이것도 일본같이 좀
다치겠어.
국기카,
생겼는데 여긴 일본이 아니에요.
진짜.
국기카드 세계여행 노래 가보려고 전, 전 집에 갈게요.
응. 어, 아빠 오심. 어, 아르헨티나 찾았다. 희주 잘했어. 머리 조심해, 이거나.
그, 선생님 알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선생님 노래 가보려고 전 집에 갈게요.
알겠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르헨티나.
그래, 알겠어.
아르헨티나.
잘 가로 해야죠.
여기, 여기 아르헨티나 써있어.
알겠
옳지, 희주 잘했다. 이제 별 하나 베트남이랑 별이 다섯 중국만 찾으면 돼요.
여기 다시 중국.
별이 다섯 중국, 별이 하나 베트남.
저, 저 그림 그리고 집에 갈게요. 저 사자.
사자 그려볼 거야, 이거니?
네. 아,
와, 근데 희주 혼자 찾기 힘든가 봐. 좀 도와주면 어떨까? 이것도 별이 하나인데 이건 소말리아네. 별이 하나.
음, 멕시코고 있나?
아, 멕시코다, 그치?
아빠한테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해주.
오, 이것도 초승달 터키랑 똑같다, 그치? 이건 파키스탄이야, 그치?
커피랑 똑같은 게 파키스탄이에요?
사자.
브라질.
브라질도 있고.
브라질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아,
음, 진짜 똑같이 생겼네.
아, 아.
어, 별이 하나. 어, 베트남 별이 하나, 베트남 찾았다.
아. 찾았어요, 선생님?
이거 이거 숨기고,
선생님 찾았어요?
어, 별이 하나 베트남. 이제 별이 다섯 중국 하나 남았어.
숨기고.
어, 나 중국 찾았어.
선생님, 이거 찾았습니다.
별이 하나 베트남.
음,
이 사자 좀 그려주세요, 선생님.
찾았어요, 저.
저 좀 도와주세요.
어, 중국 찾.
찾아.
어, 중국 여기.
중국은 더 이상 붙일 수 있어요.
근데 자석이 없네? 잠깐만 자석 어디지? 아 이거 불러불러 자석으로.
아, 알았습니다. 이제 이거.
선생님 이 사자 좀 그려주세요.
중국 여기 있어.
저 노란색.
다 찾았다.
이거.
사자 이거 너무 어렵다. 선생님 그릴 수 있을까?
선생님 그거 예. 자, 자, 오.
여기에 그려?
다
야,
사자?
찾았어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알겠어.
선생님, 다른 놀이 시간이 뭐예요?
아, 이 저거 이제 같이 다 같이 국, 그 국기 카드 노래 불러보자. 그리고 그리고 원하 마음에 드는 국기 골라오기 하자.
이거 뭐예요?
이건 사자야.
칼이 왜 들고 있어, 사자가.
사자가 진짜 칼을 왜 들고 있지? 여기 이유가 써 있을 것 같은데. 칼을 들고 있는 사자는 스리랑카의 상징이며 네 귀퉁이의 잎사귀는 어, 불교를 상징한대. 칼을 들고 있는 사자는 어, 응?
처음 봐? 그 사람 처음 봐.
어머 처음 봐. 왜 칼을 들고 있을까? 근데 엄마라고 하면 안 되지.
으악! 사자가.
으악 사자 엄마라고 하면 안 되잖아.
선생님, 그건 처음 봐요.
응. 어, 선생님 처음 봐요.
사자가 칼.
사자가 칼을 들고 있는 건 처음 봐요, 선생님. 사자 꼬리에도 이렇게 좀 뾰족뾰족하게 생겼네. 가시처럼. 입 같기도 하고 뭐지? 되게 어렵게 생긴 국기예요. 그쵸?
예, 몇 개.
여기는 스리랑카. 아, 사자가 스리랑카예요. 음.
눈 제가 그릴게요.
아, 그래. 유건이가 이제 나머지는 그려줘. 여기 나뭇잎도 있네, 네 개.
여기 지구가 있어요!
어, 지구 그거 브라질이다. 오. 오늘 오빠가 그린 그림, 오늘 유건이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거 봐요. 우와, 오빠가 너무 멋있게 그렸어요.
어, 저 갈색 좀 주세요, 선생님.
알았지?
이거 유치원 거예요. 맞아요, 이거 유치원 거예요.
아빠가 왜 이렇게 알아요, 선생님?
이거 유치원 거예요.
그래, 아빠 왜 이렇게 안, 아, 그거 유치원 거야. 아빠가 정말 왜 이렇게 안, 그거 유치원,
안 돼! 안 돼.
왜? 유치원 쓰면 안 돼?
어.
왜 안 돼, 건아?
어, 제 거예요.
유건이 거예요?
가져가요, 유치원 거죠.
왜 유치원 거를 가져가면 안 돼?
어허, 그래야지 했잖아.
오늘 오빠가 그린 그림 좀 보세요, 희주.
네.
오빠가 여기 세계 지도를 그렸어요. 두근두근 세계여행.
중국은 세계 여행이요?
여기 아프리카, 유럽.
저 알아요.
다시 오빠가 그렸어요.
아프리카, 유럽.
박수 쳐주자. 오빠 너무 잘 그렸어.
거짓말했어.
예, 멋있다.
우와, 희주도 박수 잘 쳐주네. 어휴, 우리 희주 정말 배려심 깊다. 오빠 칭찬도 해주고 이불도 갖다 주고 오빠 아플까봐. 아, 지금 자유놀이 시간에는 마음에 드는 국기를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 오...
지금이 자연의 시간이에요?
음, 오빠는 여기 스리랑카 국기를 그리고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국기 그릴 거예요.
한번 그려보세요.
X.
어, 누가 여기 이렇게 더럽혀놨어요. 친구들이 앉을 수가 없네. 더럽혀서.
저가 마음에 드는 국기는
이것 좀 봐봐요, 선생님. 제가 지금 가져갈게요.
우와, 너무 예쁘다. 뒤에 스리랑카라고 써줄까? 어느 나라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스리랑.
스리랑카라고 써주세요.
스위스예요.
오, 진짜 스위스 국기를 안 보고도 그리네.
스리, 라, 사자가.
우리 희주는 안 보고도 그리네.
라, 사자가 스리랑카라고 쓸게요.
네.
스위스 저 알아요.
스위스 좋아하는구나, 희주가.
스리랑카라고 쓸게요.
스위스 전 국기 알아요.
와, 희주가 안 보고도 그리네.